페이스북을 농장으로 표현해가지고 보니까 마케팅 도구가 아니라 나는 그 농장이다. 그리고 새벽 3시, 4시 이때 일어나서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그 페이스북 자체가 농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그 땅만은 제가 가지고 경작하는 농장이 아니고 페이스북 자체가 제가 경영을 하고 운영을 하는 저의 농장이다. 이렇게 동일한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제가 새벽 3시에 일어나서 페이북을 하든 뭐 밤 12시가 넘어서 페이북을 하든 저는 하나의 그 농사의 과정으로 이렇게 접하고 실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5년 전에 처음 그 농사를 짓기 시작할 때 직거래를 목표로 했고, 그 다음에 직거래를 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팔 것인가. 그래서 그 대상을 이제 온라인으로다가 잡게 됐죠. 근데 온라인에서 그러면은 물건을 팔게 될 때 그럼 어떤 작물을 어떻게 재배를 해서 해야지만이 팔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작물을 좋아하고 어떤 농사를 져서 그 작물을 수확해서 팔겠다는 게 아니라 판매 가능한 농산물이 뭐고 내가 어떤 거를 재배를 해야 손쉽게 좀 더 수월하게 판매까지 마무리를 할 수 있을까? 이걸 염두에 두고 작물을 거꾸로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농사를 짓게 되면 그게 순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분들이 바라다 보실 때는 역발상이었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이 당연히 옳은 줄 알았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가 좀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온라인의 판매를 목적으로 두고 어떤 작물을 재배를 할 것인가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 봄부터 가을까지 좀 판매 연결 고리를 위해서 작물, 봄부터 수확할 수 있는 작물, 가을 늦게까지 수확할 수 있는 작물을 선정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작물 수가 많아졌고 직거래를 할 수 있는 양이 또 이렇게 제한을 받다 보니까 대량 생산을 못하고 다품종 소량 생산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꼭 소비자들께서 원하시는 게 있어요. 그 일반 이제 중국산이 요즘은 넘쳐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재배 농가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쉽게 또 구할 수 없는 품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꼭 구해달라고 하죠. 그러면은 그분이 농사지은 게 관행농인지 아니면 뭐 유기농인지 친환경인지를 설명을 드리고, 그래도 구입하시겠다고 하실 경우에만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가 농사 짓는 게 100% 좋다고 보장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등급이라는 게 이제 뭐 A등급부터 D등급까지 쫙 나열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A, B 정도만 팔고 C부터는 뭐 지인들이나 가족들이나 이렇게 나눠 먹거나 이렇게 처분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손실이 너무 크고 농사가 잘 안 될 때도 많으니까 좀 어려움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농산물의 상태를 얼마만큼 섬세하게 소비자들이 받고 난 다음에도 오해가 없고 후회가 없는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최대한 설명을 드리죠, 디테일하게. 그래야지만이 그 농산물을 판매하는 저도 그렇고 구매하는 소비자도 그렇고 신뢰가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농산물에 대해서는 충분히 사진도 다양하게 많이 찍고 안 좋은 부분을 최대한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뭐 예전에는 버렸던 것까지 지금은 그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판매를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1000명 중에 한번 그 생각이 드는 거죠. 과연 내가 누구하고 몇 명, 몇 분과 지금 내가 대화를 하고 있고 누구를 알고 있는가 돌아보니까 사실 100여 명밖에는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 과연 내가 페이스북을 하는 의미가 있을까? 이 생각을 해봤을 때 숫자는 나에게 별로 의미가 없다. 그래서 진짜 친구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든가 제가 저분하고는 친구를 해도 괜찮겠다 할 때 이미 좀 탐색을 한 다음에 친구 신청을 하고 친구 신청을 해도 받아들이는 입장이고요. 아까 설명에서도 나왔지만 그 얼굴 없는 사람하고는 가급적 안 하고요. 예, 그런 분한테 또 친구 신청도 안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친구분 중에 몇 분이나 고객이 되는지,
그리고 네. 지금은 한 2천, 1,000 얼마인가요? 제가 2천 얼마인가요?
고객이 되시는지.
저는 지금, 그래서 이제 가끔 그러면 몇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고, 제 농산물을 몇 분이 구매를 해주셨을까, 이렇게 이제 가끔가다 이렇게 그분, 그 친구를 이렇게 쫙 내려보거든요. 몇 분이나 이제 알고 계실까? 그러면은 지금 한 20% 정도? 그러면 한 뭐, 네, 상당히 좀 많은 숫자죠. 네, 2,000분이면은 한 400분 정도는 제 거를 한 번이라도 구매를 하셨던 분이니까. 근데, 예, 좀 많은 편이죠. 화부터 내시겠죠. 이걸 뭐 먹으라고 보냈냐, 너 정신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참 점잖으세요. 그거를 공개적으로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도 안 계시고, 제가 메시지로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거든요. 제가 웬만하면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밥을 했는데 뭐 애들이 도저히 안 먹는다든가 이렇게 더 미안할 정도로 <laughs> 사진까지 찍어서 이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이렇게 보내주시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고맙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좀 생각을 갖게 되고요. 여기도 이제 뭐 그런 그 온라인상으로 거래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죠. 제가 그 경험한 진상 손님은요, 아 진짜 있어요. 저도 뭐 이제 그 온라인상에서 구매를 하지만 이제 그 카페 같은 경우 특히 좀 심한데요. 카페에서도 이제 그 농산물을 팔거든요.
근데 고구마를 예를 들어서 10kg 박스에다가 이제 이렇게 담으면 박스 무게가 많이 나가면 700g 정도 나가요. 그러면 11kg 이상 되거나 뭐 11kg 정도 해서 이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진짜 그 흙무게 따로 달고 뭐 박스 무게 따로 달고 그 고구마 무게만 따로 달아서 10kg가 되냐 안 되냐 이렇게 구분을 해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전체 무게는 뭐 11kg인데 고구마 무게만은 뭐 10kg가 안 된다. 흙무게가 흙도 포함된 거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아, 상식이 있나 없나 이렇게 좀 의심이 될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무를 한 번은 이제 이렇게 판 적이 있는데요. 그 무는 사실 저희가 쪼개서 팔지 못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 마켓은 가능하지만.
네. 속을 뭐 이렇게 2분의 1, 2등분 해서 보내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통놈으로 이제 이렇게 싹만 자르고 이렇게 보내드리게 되는데, 한 일주일 뒤에 연락이 왔어요. 속이 이제 빈 게 자기한테 왔다. 그래서 이제 반품을 해달라. 근데 저는 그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 만약 클레임이 걸렸을 경우에 처리하는 가장 좋은 노하우는 그분 얘기를 100% 집중해서 경청해서 들어주고, 해결을 할 때는 그분이 요구하는 사항을 정확하게 캐치해서 그 이상으로 해주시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분이 요구하는 게 뭔지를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끝까지 들은 다음에 아, 이분이 지금 반품을 원할 건지 아니면 뭐 환불을 원할 건지 교환을 원할 건지, 제가 먼저 나서서 오버하면 그 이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또 손해를 보잖아요. 예, 그래서 그분이 원하는 게 어디까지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난 다음에 그분이 뭐 환불을 원한다 아니면 반품을 원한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그분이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항상 해드려요. 그러니까 뭐 물건 그대로 다 나머지 드시고 그분이 투자했던 돈만큼 100% 다 이렇게 환불을 해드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 해결을 하면 문제는 안 생기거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는 그 블로그를 좀 시작을 했고요. 블로그에서 어느 정도 농산물을 판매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카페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온라인 그 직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가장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곳이 카페거든요. 그래서 카페에 진짜 물건을 잘 팔고 싶고 소득을 올리고 싶다고 그러면은 카페 활동은 현재 상태에서는 블로그나 페이스북보다 훨씬 더 10배 이상으로 열심히 카페 활동을 하시면 매출 증대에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걸로 생각이 되고요. 제가 건망증이 심해서
귀농해서 정착하시는데 페이스북이
귀농 정착하시는데 도움이 되는가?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물건을 어떻게 팔 것인가를 생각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블로그에서 처음에 이제 판매할 수 있는 품목, 판매하는 양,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카페 활동을 하면서 그럼 좀 더 이제 의신의 폭이 넓어지죠. 다른 작물도 재배하게 되고 재배 양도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또 카페에서도 판매를 하고 해서 진행을 하다가 페이스북을 만나면서 저의 그 농장 규모가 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페이스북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자체가 뭐 얼마냐, 제가 갖고 있는 그 경영하고 있는 아니면 뭐 매출의 몇 프로를 차지하냐고 꼭 뭐 물어보신다고 그러면 저는 그 프로테지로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지금 한 20, 30% 정도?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페이스북은 그 나름대로 그 이상의 힘을 주거든요. 아까 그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자랑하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 말씀을 해주세요. 저보다 이제 연장자이시니까 제가 생산한 농산물, 그러니까 제가 흘린 땀의 가치를 당신은 사주겠다. 그러니까 네가 농사 진 게 뭐 잘생겼다 못생겼다 뭐 맛있다 없다, 나는 이런 거에 대해서 관여하지 않으니까 크든 작든 당신의 그 노력한 거, 그 땀의 결정을 나는 구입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마음을 사겠다고 항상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자신 있게 농산물이라는 게 뭐 공산품처럼 일정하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니까 자신 있게 항상 해라. 다른 사람들도 그걸 이해를 해주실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는 거, 그게 매출은 20, 30%지만 그 70, 80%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은 또 오히려 페이스북에서 나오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